반갑습니다. 저는 메가스터디에서 생명과학을 강의하는 박지향입니다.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하는 이와 같은 강좌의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는 자, 이번에 여러분들이 준비하는 생명과학의 성공적인 수능 전략과 맞닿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는 수능에 있어서 가장 준비해야 되는 여러 가지 요소 중에 그중에 기출을 어떻게 야무지게 마무리할 수 있는지 그에 관련된 학습법까지 천천히 강좌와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생각하는 성공적인 수능 전략에는 첫 번째는 개념, 그리고 두 번째는 기출문제를 열심히 보는 것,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모의고사를 푸는 건데요. 많은 학생들이 지금쯤 개념에 해당되는 공부는 완전히 다 끝난 상태일 테고, 그 옆에 기출을 어떻게 공부하느냐라고 얘기하는 부분은 학생들마다 좀 다릅니다. 어떤 친구는 지금까지 모든 기출을 한번 끝까지 본 학생들도 있고, 또 이 기출문제 중에서도 소위 어렵다라고 얘기하는 가계도, 유전병 또는 최상의 킬러 파트였던 아주 어려웠던 문제들을 여러 번 반복해서 공부를 했던 학생들도 있겠죠. 이렇게 기출이라고 얘기하는 요 스텝 2의 단계에서 학생들마다의 공부의 정도가 많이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사실 개념이라고 얘기하는 건 옆에 나와 있던 모의고사를 통해서 우리 개념을 끝까지 공부를 했으면 선생님의 비유전 모의고사라고 한다던가 아니면 6월 평가원, 9월 평가원 수능을 위한 모의고사 시리즈, 실전 모의 안에서 여러분들이 자, 부족한 개념이나 또는 함정에 빠지는 개념이나 이런 자신의 개념의 빈틈을 찾아낼 수 있는 거지만 기출이라고 얘기하는 걸 어떻게 하면 좀 더 야무지게 공부할 수 있을까? 저는 기출에 대한 걸 세 단계로 한번 표현을 해봤어요. 첫 번째는 기출을 아직까지 개념을 공부했는데 문제 안에서 어떻게 풀어내야 되는지 모르겠다. 예를 들어서 기출문제 중에서도 첫 번째 단계인 아주 어려웠던 기출문제를 이제부터 풀이를 접근하는 방법을 배우는 걸 저는 차근차근 기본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뒤로 이제 차근차근 기본편을 뒤로 이제 선생님이 만들어 놨던 스피드한 실력편이라고 얘기하는 이 기출완성 강좌에서는요. 소위 말하는 혼자서 풀기 어려운 기출문제들 있죠. 예를 들어서 단일인자, 다인자, 그리고 DNA표나 OX표, 그 다음에 가계도 문제까지 모든 영역을 하나의 주제를 잡아서 DNA표나 OX표라고 얘기하는 걸 전체에 해당되는 기출문제를 한번 공부하고, 그리고 DNA표나 OX표 공부한 김에 DNA와 OX가 포함되어 있던 유전병 문제를 푼다던가, 단일인자, 다인자를 공부하고 단일인자, 다인자 공부한 김에 그리고 단일인자, 다인자가 들어가 있던 유전병 문제까지 푼다던가, 결국은 선생님이 스피드한 실력편에서 내가 주도하게 했던 부분 중에 하나는 바로 혼자 풀기 어려웠던 유전병 문제에 대한 빌드업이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자, DNA표나 OX표를 공부하는데 그치지 말고 유전병까지 같이 한번 해보자. 단일인자, 다인자에서 유전병까지, 가계도에서 유전병까지. 이렇게 유전병이라고 얘기하는 아주 어려운 부분을 여러분들 풀어낼 수 있도록 만들어놨던 강좌가 바로 스피드한 실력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제 이렇게까지 해서 기출에 해당되는 부분의 어려운 문제까지를 좀 공부를 한 학생들이라면 지금 이제 어떤 굵직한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여러 가지 모의고사도 보지만 마지막 기출의 끝판왕인 자, 마지막 마침표를 찍어야 되는 이 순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트렌드 분석. 자, 정확하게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트렌드를 분석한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무엇인지 약간 뜬구름 잡는 것 같아 보여서 바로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하고 있는 여러 가지 강의 중에 일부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눈앞에 보이는 이 문제는 정답률이 34%였던 작년 수능 문제였습니다. 여러분 이 정답률이 34%였던 DNA표, OX표, DNA 합이라고 얘기하는 이와 같은 통합형 문제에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느끼고 있나요? 선생님은요, 일단 첫 번째 분석한 바로는 이때까지 이런 유형의 문제는 아주 정답률이 떨어졌다라고 할지라도 정답률 50에서 왔다 갔다 수준이었어요. 정답률 50이거나 아니면 40 몇 퍼센트였거나, 다른 말로 얘기해보면 정답률이 30%라고 얘기하는 건 사실 우리에게는 좀 정해져 있잖아요. 정답률 30%를 차지할 수 있는 유전이라고 얘기한다면 유전병이거나 가계도거나 아니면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단일인자, 다인자라던가 이런 형태의 문제에서 정답률이 30이라고 얘기하는 이런 정답률이 나오게 되는 건데, 눈앞에 보이는 25학년도 수능 문제, 이 문제가 바로 그 벽을 뚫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되게 더 놀라운 사실 중에 하나는요. 여러분 이제 어떤 모의고사라든가 평가원의 수능 문제를 관장하는 그 장이 있겠죠. 예를 들어 평가원장이라고 얘기해 봅시다. 문제들을 보면서 여러분 제가 수업 시간에 가끔 하는 말인데 방형구 문제가 아무리 어려워도 방형구 문제가 정답률이 20, 정답률이 뭐 15 이렇게 아주 엄청난 킬러 문항이 되면 그걸 수험생들이 어떻게 그 결과에 대해서 받아들이겠냐고요. 그래서 각 문제들마다 각각의 포지션이 있어요. 예를 흥분의 전도는 정답률이 어느 정도 선에서 자, 변별력 있게 문제가 출제가 되고, 그 다음에 가계도 문제, 유전병 문제, 각각의 문제가 가지고 있는 자신의 포지션이 있기 마련인데, 원래까지 지금 여러분 눈앞에 보이는 DNA표나 OX표와 관련되어 있는 이 문제의 포지션은 일단 학생들이 첫 번째 페이지나 두 번째 페이지에서 만났을 때 문제를 풀어내기는 하는데 순간순간 멈칫멈칫하지만 시간을 끌지언정 문제 결국 정답에 도달하게 만들어서 정답률이 한 대략 50% 여기까지가 그들의 포지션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게 뚫렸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게 뚫렸다라고 얘기하는 건 앞으로 여러분들의 문제에도 이 정답률보다 떨어지는 문제가 나와도 어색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DNA표나 OX표, 통합형이라고 얘기하는 문제가 좀 더 어려워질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걸 예측할 수 있겠죠. 선생님이 지금 제가 얘기하는 이 반은 기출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될지 몰라서 기출문제를 풀어내는 방법, DNA표를 읽어내고 해석하는 방법, 그런 걸 공부하던 기출의 공부가 있고, 또 두 번째는 문제를 풀긴 했는데 가장 어려운 문제, 아직까지 손대지 못했던 유전병이라든지 가계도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공부하는 시점이 있고요. 이제 이 모든 게 다 끝나고 나면 이 어떤 아주 중요한 우리의 수능을 위해서 우리의 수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지라고 하는 트렌드를 보면서 내가 어떤 부분에 좀 더 주력해서 노력할 것인지를 결정해야 되는 순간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 여러분 눈앞에 보이는 이 문제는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이제 우리 두 번째로 이제 트렌드를 분석하는 거 안에 분석이라고 하는 걸 할 때는 이게 25학년도 수능 문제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이게 25학년도 이 수능 문제 정답률 34%가 갑자기 어디에서 뚝 하고 떨어진 문제는 아닐 거잖아요. 그럼 이 문제는 도대체 어디에서 왔을까? 우리의 6월 평가원이랑 우리의 9월 평가원이랑 얼마나 많이 닮아 있을까? 그래야 여러분 우리도 수능을 준비할 때 뭔가 중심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 6월에 이게 나왔으니까, 9월 평가원에 얘가 나왔으니까, 이런 의미로 우리 이런 토대로 이 파트를 좀 더 주력하겠다. 선생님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부분이 나오면 아, 이런 트렌드를 끌고 가겠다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이거에 대해서 변형되어 있는 모의고사 문제를 만든다던가 이런 중심을 잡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게 작년 수능 문제였으면 작년에 있던 6월 평가원이랑 9월 평가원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눈앞에 보이는 이 문제의 특징은요. 기니 길이가 large A, small a, small b와 large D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라고 얘기되어 있는 거. 그리고 OX표와 함께 옆에 DNA 합이 있습니다. 뒤쪽에 있는 이 문제가 여러분 DNA표와 관련된 6월 평가원의 문제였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이게 바로 9월 평가원의 문제였습니다. 자, 기니 길이는 밑으로 내릴게요. Large A, small a, small b와 large D. 그럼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나요? 방금 선생님이랑 같이 우리의 수능 문제에서 정답률이 이렇게 떨어졌던 문제였다라고 얘기하는 그 문제에서 제시되어 있던 여러 조건이랑 크게 다를 바가 없어요. 세 개의 상염색체이다. 그 다음에 이 안에서 지원계의 세포 두 개로 나타났다. 등등등. 그러면 차이점이라고 얘기한다면 어떤 부분이 차이점인가? 이 문제는 Large A와 large B라고 하는 DNA 표로 등장했다면 수능 문제에서 정답률이 이렇게 떨어졌던 이 문제는 바로 옆에 있는 DNA 합, small a와 large B와 large D가 합쳐져 있는 DNA 표를 제시했더니 학생들이 많이 당황했다라고 얘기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또 우리는 생각해야 돼요. 우리의 수능에서는 또는 우리의 전체적인 전반에 흐르는 거 안에는 적어도 자, small a, large B, large D라고 얘기하는 이러한 DNA 합에는 이미 익숙해져야지만이 우리의 수능을 성공적으로 만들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이런 전략, 이런 분석, 이런 걸 해야 되는 시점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선생님이 이런 얘기를 하는 것도 이제가 수능을, 그 다음에 이제 기출을 이제가 보는 친구들한테 이렇게 어려운 문제의 핵심적인 내용을 얘기하면서 그게 크게 와닿지는 않습니다. 모든 걸 다 풀고 이제 남아있는 거는 모의고사를 통해서 나의 실력을 점검하거나 아니면 고난도 N제를 통해서 변형된 문제를 만나겠다라고 하는 요 정도 마음을 가진 학생들. 지금 여러분 선생님의 강의 지금 이걸 보고 있는 친구들은 적어도 기출문제를 한번 다뤄봤거나 그 다음에 저는 기출에 대한 분석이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 선생님이 지금 이와 같은 영상을 보다 보니 제가 그런 분석은 해본 적이 없네요. 그러고 보니까 제가 이 문제가 이렇게 나왔는데 그러고 보니까 9월이랑 닮아있고 이제 앞으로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겠구나라고 얘기하는 이런 분석 없이 문제 푸는 데만 급급했군요 라고 하는 그렇게 생각되는 학생들이라면 이 강좌에서 얻어갈 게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앞에 나와 있던 DNA표와 관련된 거 문제도 풀어주고요. 그다음에 이런 포인트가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알려주고 뿐만 아니라 뒤쪽으로 넘겨져 있던 자 이제 DNA표를 넘어서 우리의 눈앞에 보이는 가계도 문제입니다. 자, 가계도 문제는 정답률이 32%. 우리 가계도라고 얘기한다면 역사적으로 진짜 오랜 시간 동안 가계도가 출제가 되었잖아요. 지금 우리가 공부하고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수능으로부터 한 7년 전, 8년 전의 가계도가 여러분들한테 절대적으로 중요한 가계도라기보단 바로 직전에 있었던 25학년도 수능에 나왔던 이 가계도를 거침없이 풀어내는 그런 실력이 뭐 어찌 보면 실질적으로 우리에게 더 도움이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가계도 역시 요즘의 트렌드, 그렇다고 딱 정확하게 25학년도에 대한 것만 하지는 않고요. 어떤 파트인 경우에는 23학년도, 24학년도, 25학년도 적어도 한 3개년치에 흘러가는 흐름을 보여주면서 핵심, 중심적인 부분은 수능의 트렌드라서 25학년도에 가장 많이 선생님이 집중해서 자, 선생님이 분석을 하고 문제풀이를 하는 게 이 강좌이긴 합니다.
자, 그래서 옆에 보시면 25학년도 수능 문제였던 가계도였는데요. 눈에 보다시피 동그라미 A, B, C 구성원에 해당되는 표현형을 알려주지 않았고, 그 다음에 small a와 large b, 여기서 독특한 건 자, 구성원 2번에 1이라고 얘기하는 숫자가 적혀져 있다는 얘기는 문제 출제자의 의도에서 구성원 2번에 1부터 해석해라 라고 하는 의도가 담겨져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또 안쪽으로 있는 니은과 니은, 어떤 문제에서도 여러분 그냥 우연찮게 기호를 두 개 주는 건 절대 없죠. 모두 다 의도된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의도된 조건을 우리가 얼마나 익숙하게 찾아내는지, 그게 이제 기출에 대한 노련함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자, 동그라미 니은과 동그라미 니은 겹쳐져 있는 이와 같은 형태가 눈에 보이네요. 그리고 좀 다른 점이라고 얘기한다면 가와 나가 모두 다 발현됐다, 가가 발현됐다, 나가 발현됐다 라고 얘기하는 마지막 조건까지, 이게 25학년도에서 아주 중요했던 수능 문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또 거슬러 올라가서 6월 평가원과 9월 평가원의 문제를 한번 살펴볼까요? 자, 6월 평가원의 문제는요, 조금 특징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large B하고 small b, 앞서 우리 수능 문제는 small a하고 large B였는데 large B하고 small b 사실 거의 다 줬죠. 다 줬습니다. 그런데다가 기역하고 기역이라고 얘기를 해서 기역, 기역 같은 기호도 보아하니 large B, small b부터 먼저 풀어라. 그리고 또 두 번째 기역과 기역을 통해서 이 DNA 표 아래에서 기역이 차지하고 있는 이 숫자부터 먼저 접근해라 라고 얘기하는 의도된 우리에게 조건에 보여줌, 조건을 우리한테 노출된 것이 눈에 띄는 거죠. 물론 또 우리 뒤쪽에 있는 90, 여기 자 38%였던 9월 평가원의 문제, 이 9평 문제 안에서는 눈앞에 당연히 제로부터 해석하고 그 다음에 또 3이라고 얘기하는 숫자가 있을 것이고, 5번하고 7번하고 9번의 DNA표로 보니까 1, 2, 1, 2, 1, 2였던 거고요. 모두 다 DNA표가 1, 2, 1, 2, 1, 2인데 어쩐지 주어진 조건 안에 구성원 5번의 조건이 더 주어져 있다는 얘기는 구성원 5번이 실마리를 제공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내게 되고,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상염색체 연관이었다는 점이에요. 작년에 9월 평가원의 문제는 그 전에 있었던 23학년도나 24학년도 문제에서는 X염색체 연관 문제가 참 많았는데 9월 평가원에서 상염색체 연관, 근데 결론적으로 우리의 수능은 상염색체 연관이었죠. 물론 이런 형태로 살짝씩 평가원이 보여주고 있는 그런 힌트를 작년에 있던 수능 문제를 통해서 또는 6월이나 9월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아, 이런 게 힌트였구나, 이런 게 복선이었구나, 이런 것들을 미리 한번 경험해보는 그런 거에 빗대어서 우리의 6월이나 9월이나 수능을 그런 눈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는 이 분석의 능력을 갖출 수 있는 그런 수험생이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이 시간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6월이나 9월이나 수능이라고 얘기하는 아주 큰 시험 앞에 기출을 많이 풀어보긴 했는데 사람이 좀 신기하게 한 번 풀었다고 모든 게 다 완성되지는 않잖아요. 선생님 자주 수업 시간에도 하는 말인데 여러분 진짜 정확하게 이렇게 야무지게 공 차는 법 하나 딱 배웠다고 모두가 손흥민처럼 다 잘 차는 건 아니거든요. 숱하게 반복해서 훈련해 보는 연습, 이렇게 이런 관점으로도 보고 저런 관점으로도 보고, 어떨 때 내가 기출을 진짜 열심히 잘했는데 최근에 요즘 들어서 기출에 대한 감이 좀 떨어졌다라고 하는 순간 긴 또는 아주 많은 양의 또 기출 강좌를 본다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원하는 이 강좌를 활용했으면 하는 바람은 현장에서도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기출 문제를 적어도 어느 정도는 훑어봤고, 두 번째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를 한번 낑낑거려가면서 어떻게든 가계도, 어떻게든 유전병, 그다음에 이런 식으로 접근해 본 학생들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마지막에 기출에 대한 야무짐 정리는 이 강좌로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 강좌가 군더더기는 다 없앨 생각이에요. 아주 쉬운 문제라던가 뭐 이런 것들은 좀 많이 없어지고 정말 날카롭게 기출에 대한 부분의 트렌드를 분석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랑 같이 DNA표 OX라든지 아니면은 가계도, 유전병, 단일인자, 다인자, 그리고 좀 더 더 나아가면 뭐 우리 전도나 근육이라고 얘기하는 부분에 대한 아주 살짝 이런 포인트를 짚어내는 정도까지. 그래서 기출의 감을 다시 되살리고 그리고 야무지게 딱 마무리를 할 수 있는 강좌가 바로 이 강좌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준비한 나머지 이 강좌 안에서는요, 유전병도 같이 합니다. 여러분 유전병의 문제를 보면 작년에 있었던 25학년도 수능 문제, 사실 25학년도 수능 전체에 있어서는 이 문제가 정답률이 제일 낮았어요. 정답률이 27%. 이걸 어떻게 날카롭게 풀까? 이 문제풀이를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 걸까? 그래서 이 풀이와 함께 이게 누구랑 닮아 있었던가를 보면 바로 25학년도 9월 평가원에 있었던 이 문제랑 정말 많이 닮아 있구나. 그래서 지금 눈앞에 보이는 25학년도 9월 평가원도 다시 한번 짚어보고, 그 다음에 또 25학년도 수능 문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연결고리도 한번 확인해보고, 유전병이라고 얘기하는 게 참 여러분 올해 이게 나왔다고 반드시 또 똑같이 26학년도에도 나온다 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긴 하던데요. 그래도 작년에 수능 문제로 유전병이 이거 나온 걸 우리가 이건 안 나올 것 같으니까 라고 얘기하며 자의적으로 이렇게 딱 덮어두는 건 불안하잖아요. 선생님이 수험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들, 공부를 열심히 한 것도 있고요. 문제를 잘 풀어내는 능력도 있지만 이런 멘탈 관리라고 생각하거든요. 난 내 시험을 위해서, 나의 수능을 위해서 나는 할 만큼 했다. 해야 되는 건 다 했다 라고 얘기하는 거, 이게 뭔가 나는 할 건 다 했다라고 얘기하는 이와 같은 후련함, 후회 없음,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시험지 앞에서 담담하게 만들어요. 자신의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게. 아, 내가 이걸 안 했는데 이게 나오면 어떡하지? 라고 얘기하는 이런 불안감이 있었을 때 문제 안에서 만약 그게 진짜 나왔으면 그때부터 우리의 멘탈은 싹 하고 무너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못하는 영역, 못하는 부분 또는 최근의 기출문제임에도 불구하고 건드릴 수 없었던 내용은 없어야 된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담고 있는 짧은 강좌예요. 이 강좌가 그 선생님의 원래 기존의 강의를 듣고 있던 아이들은 이걸로 마무리를 하면 더 좋을 것 같고요. 뭐 차근차근 기본편 듣고 스피드한 실력편 들었던 아이들이 이 강좌를 가지고 마무리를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처음으로 선생님이랑 같이 이 강좌를 통해서 함께 하고자 한다라고 얘기한다면 이 강좌에서 모든 문제 처음부터 끝까지, 예를 들어서 21학년도 문제, 22학년도 문제 거기까지 다 풀지는 못하거든요. 23, 24, 25 라고 얘기하는 요 범주 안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그럼 선생님의 여러 가지 또 문제를 보고 싶다라고 얘기한다면 이 강좌를 먼저 통해서 접하고, 그리고 또 스피드한 실력편이라고 얘기하는 밑에 모든 걸 함께 했던 이 강좌를 통해서 좀 더 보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큰 시험을 앞두고 기출을 총정리하겠다라고 얘기하면 이 강좌, 선생님 이 강좌를 여러분들한테 추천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메가스터디에서 생명과학을 강의하는 박지향입니다.